국물 시원하네. 아, 이거. 아, 또 뭐 한 잔 해야 되나 어째야 되나 이거.
아, 뭐 속이 뭐 바로 풀리네 이거는 진짜. 김치찌개랑 뭐 한 잔 더 먹어야 되겠다 지금. 아, 뭐 말리지 마라 지금. 큰일 났다 이거. 이거 뭐 살아있네, 살아있어.
해장하려고 만들었다가 소주 한 병 더 까게 되는 초간단 김치찌개를 준비했습니다. 너무 간단해서 할 말이 별로 없을까봐 걱정인데 <clears throat> 어쨌든 국 끓이기 좋게 손질된 돈육 앞다리를 사왔는데 김치찌개 끓일 땐 삼겹살이든 목살이든 그냥 비계가 좀 붙어있는 돼지면 어느 부위든 괜찮습니다. 김치찌개니까 당연히 고기랑 김치가 주재료인데 지난번에 김치 한 박스를 11,900원에 사는 거 보여드렸죠. 그 김치를 사용했습니다. 김치 10kg 한 박스 10,000원대의 김치가 궁금하시면 김치 가격의 진실이라는 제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유익한 유튜버를 보면
좋아요, 구독 눌러.
김치랑 고기에 파랑 양파, 재료는 이 정도면 충분하고 여기서 좀 더 잘하고 싶으면 칼칼하게 청양고추를 추가해도 됩니다. 양념은 새우젓이랑 멸치 액젓을 준비했는데 없다면 굳이 둘 다를 넣을 필요는 없지만 되도록이면 둘 중 하나는 있어야 좀 깊은 맛을 낼 수 있습니다. 고기 넣고 김치찌개 끓일 땐 신김치가 맛있으니까 가능한 신김치 넣고 그냥 푹 끓여줍니다. 끓여놓은 김치찌개를 그 다음날 먹으면 더 맛있는 거 아시죠? 그런 느낌으로 다 시간과 불을 투자하면 훨씬 더 맛있어집니다. 명색이 요리 유튜버라 또 오버해서 아침부터 솥뚜껑에 불을 댕겼는데 멀쩡한 주방 놔두고 밖에서 이게 뭔.
장난 나랑 지금 하냐? 장난 나랑 지금 해. 장난 나랑 지금 해.
충분히 끓이고 나서 양파 넣고 새우젓이랑 멸치 액젓을 넣는데 액젓으로도 어느 정도 간이 되니까 부족한 간을 좀 채워준다는 느낌으로 국간장 살짝 넣고 김치 전문점 같은 감칠맛을 끌어올려줄 설탕은 반 스푼만 넣어줍니다. 다진 마늘을 추가해도 됩니다. 그리고 고춧가루를 넣어서 먹음직스런 색깔을 내고요. 이대로 또 한참 끓이다가 제일 마지막에 파 넣고 보통은 잘 안 넣지만 오늘은 멋지게 사진빨을 받아야 되니까 두부도 넣었습니다. 그냥 이 정도면 아침부터
막걸리 한 잔.
와, 뭐 속이 싹 풀리는 건데. 아, 이거 뭐 속도 풀리는데 뭐 한 잔 더 해야 되나? 김치에서 우러난 맛이 아, 시원하게 맛있네. 아, 뭐 고기도 많이 들었고 뭐 김치에서 우러나니까 막 시원하네 국물이.
와, 김치찌개 맛있겠다. 와, 김치찌개다. 와, 김치찌개다.
어렵지 않지 별것도 없지 손가락 하나 까딱하면 됐지. 좋아요 구독 눈 한번 감고 누르기만 해. 요리해줄게.
좋아요, 구독.
눌러.